형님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십니까, 하수구파이터입니다.
어. 오늘 뭐하러 오셨어요?
오늘 여기 소무의도 해수 끌어올려서 식수로 사용하는 그 송수 라인 배관이 어디가 막혀갖고 어 그거 지금 점검해서 내시경 촬영해갖고 막힌 데를 뚫 건지 한번, 근데 테스트를 이렇게 배관을 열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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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관을 열어봐야 된다고요?
어, 배관을 이렇게 분리를 해서 한번 앞도 한번 테스트 해보고, 저기 현장 담당자 계시니까 어, 일단 좀 밸브를 열어서 한번 앞을 보고 내시경 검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해수를 끌어서 식수로 쓴다고요?
어, 여기 뭐 작은 섬이니까 지금 저기가 막혀갖고 이 물차가 지금 긴급으로 계속 공급하고 있는 거야.
음. 아, 이게 지금 물을 못 써서.
어, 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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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네.
요거 몇 개 한번 풀어볼게요.
그래서 중점적으로 지금 해야 된다. 뭐 그런 것들을 어쨌든 확인하고 전달 받았어요.
일로 절로.
네. 네. 그래서 작업 이렇게 좀 하는 거 현장에서 좀 보고 할게요. 집사님 뭐 궁금하거나 아니면 특별히 또 지시사항 있으면 말씀 주세요. 예. 예. 그럼요. 뭐, 또, 아, 써야죠. 뭐, 박 주장님한테도 또 요청해야죠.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빼봐, 빼봐.
네. 네.
그 안에는 무슨 조개 껍데기인가?
어, 여기 그러니까 바닷물 끌어올리는 거니까 껍데기랑 뻘이랑 막 있을까, 모래랑.
저게 이제 문제예요. 네. 하여튼 그거.
한 이, 한 이십오 미터 정도 되겠죠? 네.
그러면 사장님, 저희 이제 지금 작업 가운데 죄송한데 저쪽 앞에서 저희는 수압을 먼저 봐야 되거든요. 하기 전. 근데 이제 지금 풀어내기 막 시작하면은 예, 예, 여기 먼저 보고 네, 네, 네,
아, 그러면은 이렇게 하시죠. 여기만 먼저 내시경으로 확인하고 다시 잠근 다음에, 아니다. 여기 확인하고 여기 다시 넣어서 확인한 다음에 이거 끝까지 들어가는 데까지만 넣어놓고 다시 잠근 다음에 압을 테스트 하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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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네, 그게 낫겠는데.
네.
자, 반대쪽 내시경 들어갑니다. 어, 뭐야? 뭐가 있어요?
어, 여기 조개, 조개.
아, 조개.
조개 맞지?
네. 진주 아니야, 이거? <laughs>
이게 이제 물을 쏘잖아. 그 앞에 조개가 있잖아.
네. 네.
그 여기서 쏘면 저 창고까지 간다고, 저기.
네.
어? 그러면 이 조개가 물이 밀려 나가니까 조개가 어떻게 되겠어? 절로 갈 거 아니야.
네.
그 어디 엘보에 끼겠지, 그 조개들이?
그렇죠.
그러니까 막히는 거라고.
네.
왜 너무 당연한 얘기했냐?
아니, 아니, 좋아요, 좋아요.
<laughs> 반응이 이래?
아니, 아니, 유익해, 유익해, 유익해.
아, 이게 설.
계속 밀려가더라고.
<clears throat>
네. 아니, 괜찮습니다. 이거 어차피 뭐, 잘, 저기서 쪼갤 거니까.
아, 네. 네.
형준아, 봐봐.
예.
여기서 넣었잖아.
네.
그러면 저기 이렇게 해서 저 턱 있지, 저기 턱.
네.
턱 넘어서 거기에 중에 분리되는 데가 있을 거야.
네.
어?
네.
거기 분리해가 분리되는 데까지 가서 소리 나면 딱 얘기 좀 해줄래?
네.
밟지 마세요.
이거요?
예.
알겠습니다.
예.
요거는 뭐예요? 아, 저거 물 공급하는 거.
아, 예, 안, 안 되니까 물이 공급하는 거예요.
네.
물이 지금 거의 없어요.
하루에 몇 번 정도 들어오세요?
그래서
여섯 번? 와. 하, 진짜.
새벽 다섯 시에 인천에서 나와요. 지금 두 번째 내는
고생, 와, 오, 오늘만 두 번째예요? 벌써?
예.
야, 고생이시네요, 사장님.
이거 빨리 고쳐야 돼요.
그러니까 <laughs> 빨리 빨리 오실게요, 사장님.
빨리 고쳐야 돼요.
어.
야, 조개가 조개들이 모여가지고 내시경이 진입이 안 돼.
예. 좀, 좀 넣어봐요.
안 들어간 조개가 많아 지금 앞에.
여기 앞에 딸 게 없어요. 옆에 앞에 딸 데가 없어. 여기까지만 오면 돼요. 여기 한 중간까지 왔거든요?
야, 인간아, 이게 안 들어간다고 내시경이. 저, 저기서 어, 저 바닥에서 끌어올리는 거를 여기서 여기 거 한번 뻘, 뻘만 뺄 거고, 여긴 뻘이 저 조개가 없으니까.
물은, 물은 저쪽에서 끌어오는 거고. 올라오다가 쭉 오고 있다가, 예. 예.
근데 여기서부터 조개가 많이 있으니까 조개부터 그냥 다 날리고 한번 끌어 당기고 여기 마감할 거야.
여기는 저쪽 라인까지. 예. 오케이. 여기 먼저 세척.
오케이. 여기 먼저, 여기 일 번, 이 번. 저기서 조개 뺄 거고.
야, 어떻게 물을 길어올 생각을 하니. 물도,
아, 여기 이제 물 공급이 안 되니까.
음, 전 근데 생각 못 했을 것 같아요.
아, 이게 이제 아, 밥, 너 다이어트 중 아니냐?
밥을 안 먹어서 그런가? 어, 아침밥은 먹어요.
<laughs> 이따 저기 나가면서 맛있는 거 먹자.
물, 물 아껴 써야겠네요.
자, 일 번 라인 저기 여기서부터 저기 밑에 내려가는 요 구간까지 이제 여긴 뻘 청소.
오케이, 물 끌어오는 곳.
오케이.
어, 뻘 나온다. 제가 다 뻘이죠?
이거 잡아볼래?
이제 여기 이번 두 번째 라인, 어, 저기서 그냥
일 차 끝. 저쪽 가 있어도 되죠?
뭐라
음, 에?
가까워지면 조심해.
에? 오라이! 자, 여러분, 이제 저기 조개 껍데기가 일로 나올 거래요. 어, 오는 소리 들려요. 오는 소리 들려. 아, 거의 다 왔어요! 거의 다 왔어! 오라이! 어, 여러분 이제 나와요. 자, 저쪽으로 나왔다가 이제 당기는 작업.
백 퍼센트야.
오, 뻘 다 없어졌네요.
아니, 다 끄집어내 갖고 왔죠.
음,
어디 구배 안 좋은 구간이나 보다. 그지?
어, 나왔다, 나왔다.
저기 문 이제 빵꾸 뚫은데 열어놓은데, 그지?
열어놓은데. 네.
자, 나왔지?
어, 네.
자, 여기 잠글 줄 알지?
돌림 잠기는 거 아니야?
장, 잠그는 거 오른쪽이다. <laughs>
<laughs> 아, 힘 빠져.
재밌게 하려면 구독자 없는 컨텐츠 하지 말고. 내가 잡아줄게.
어차피 그런 식으로.
전문가 입장으로서 얘기하시는 겁니까?
그렇죠.
어우, 어우,
얘 팀장 달았잖아요. 척 보는 척 아닙니까? 그렇죠?
여기는 내리막길이라 깨끗하네요.
깨끗하죠.
십삼 미터, 십사 미터, 십육, 십팔 미터. 음, 여기도 홍합 껍질 같네.
어. 껍데기.
어, 어.
새끼 홍합 같다, 그지? 아우, 씨.
삼십, 삼십 미터까지 들어갔어요.
그러네, 세, 세네.
세 번째 라인.
네.
아니, 붙어 있는 것만 찾아봐. 이거구만.
아, 그거요? 근데 여기는 그렇게 뭐 얇아지는 곳은 아닌데.
중간. 꺾이는 데가 저 앞인가? 거기 소리 나죠, 거기?
뭐야?
아니, 아니, 괜찮아. 없어. 없어, 없어. 없어.
뭐가 있긴 했어요, 안에?
한번 틀어주실래요?
예.
아니? 아, 이런 홍합, 이런 거.
음.
이런 홍합 찌꺼기들. 여기 다 나온 거잖아, 이거.
거기까지, 거기까지 들어가 있었구나.
봐봐.
음, 음. 어, 이거 많다.
어.
내, 내 혼자 끼는
없어, 없어. 여기 이렇게 꺾이는 부분.
엘보까지도 깨끗해.
어. 아, 진짜 저거는
어, 어.
수돗물 공급 안 되는 데는 진짜 대단한 기술이네.
어, 하수파이터가 무의도 살렸네요.